무슨 일이시죠?
무슨 일이시죠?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이게 뭔가 그래픽이 조금 안 좋은 것 같기도 하면서, 네, 괜찮아요. 봐줄 수는 있어요. 볼 수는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괜찮아요. 그래픽은. 재밌기도 하고, 예. 레벨업도 조금 빨리 되는 것 같기도 하지만, 만약에 메이플로 따지면은, 네. 벌써 지금 한 1시간, 아니, 30분 정도 한 것 같은데, 네, 왜요? 왜요? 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월드 오브. 월드 오브. 지도를 못 보겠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잠깐만. 뭐가 안 좋지? 바지가 안 좋네. 바지를 받아야지.
몸 조심하십시오.
몰라요? 그냥.
반갑습니다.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뭐냐, 나는. 아, 여기 안에 있나? 술집 안에 있나? 2층에 있나? 아니네, 저기 있네.
안녕하십니까? 그럼 또 뵙겠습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뭐, 괜찮은 거 얻었나? 오호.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이거 팔겠습니다. 사십쇼. 이거 사십쇼.
몸 조심하십시오.
됐다, 됐다. 뭔가 많이 파는 것 같다.
반갑습니다.
너도 뭐 해줄까?
멋진 몸 되십시오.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너도 뭔가 해줄게. 여기로 가야 되는 거지? 너도 뭐 해줄까? 뭐 말만 해?
잘 지내십니까? 무슨 일이시죠? 멋진 몸 되십시오.
같은 곳에 하는 거네. 같은 곳 가야 되네. 가자. 안녕하세요, 민나위니. 예. 다 해줄게, 내가. 내가 게스트 다 해줄게. 여기로 가는 거 맞지? 호수? 호수야? 호수인가? 호수 같은 곳인가? 일단 가보자. 점프, 점프. 멧돼지인가? 됐어, 됐어, 됐어. 뭐야? 뜨개? 아우. 뜨개! 크. 센데? 망치, 망치, 김망치씨 진짜 센데? 아하. 망치, 망치, 김망치. 너도 뭐 주냐? 멧돼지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그렇게 뭐 줄 건 안 주네. 개미 굴? 광산? 그 뭐지? 이건가?
죽어. 선빵 필수. 선빵 필수. 뭐야? 여기 이런 이상한 애들이 차지했어. 간다. 됐다, 됐다. 이제 나갔죠? 아니, 이게 양초랑 금가루 주니까 얘네들 잡죠 뭐. 해자네.
대상이 없습니다.
해자네, 해자네. 두 개 다 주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개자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냥 가버리려고 했는데. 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이 새끼 가진 게 없어. 거의 나급인데? 다른 애들한테 다 뺏겼나? 거의 다부급인데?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네, 즐겨찾기랑 추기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점프 스킬 됐지.
대상이 없습니다.
예, 됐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금가루 빼돌리고, 금가루, 금가루 빨리빨리 금가루만.
대상이 없습니다.
금가루 한 개만 더, 금가루 한 개만 더. 돌아가면서 첫째 그거는 돌아가면서 죽이면 한 개는 나오겠죠? 뭐야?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어디로 들어갔지? 어디로 들어갔지? 여기구나. <laughs> 아닌가? 아닌데? What the? 더 들어가는 거였는데? 에이, 길 잃기 엄청 쉬운데 이거? 아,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여긴 또 어디야? 아하. 아으, 씨. 화풀이 좀 해야겠다, 씨. 화풀이. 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됐다, 됐다, 됐다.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반대네, 반대요. 여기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아니네. 아, 뭐야, 길. 너무 어지러워. 이런, 이런, 미르딘. 나가는 곳이 없네. 아니, 씨. 제발, 어디로 나가는 건지 알려줘. 제발. 났다! 나온 곳이요. 나버린 곳이요. 뭐야, 때린 거야? 지금 때린 거야? 아, 잠깐만. 나대다가 죽어버리기. 와, 이걸 죽어버리네. 그 새끼들 참교육하러 가면 안 되겠다.
아, 씨. 이거 뭐냐, 워크래프트 뭐 이리 어려워. 재밌긴 재밌는데, 뭔가, 좀 그래. RPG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여기였나? 여기였을 텐데. 어디 갔냐, 내 시체. 저기 있다. 아으. 아, 씨. 아니, 4번을 왜 사용 못해? 아, 만화관리, 씨. 아니, 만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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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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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양초 가져가서 그래? 아니, 씨발, 어쩌라고 퀘스트 받았는데. 오, 또 카라고. 나보고 또 카라고. 이 세상은 돈이 진리야. 알겠어? 근데 그 돈을 양초를 가져오라 하잖아. 그 돈을 받으려면, 어떡해. 민주주의 잔악한데. 나보고 어떡하라고, 씨. 짠놈들아. 찌발놈들아. 아, 미안, 미안. 제발 쫓아오지 마, 이씨. 아, 퍽. 안 쫓아오지. 쫓아오냐? 안 쫓아온다. 오, 드디어, 드디어 쫓았다. 안 쫓아온다. 아, 왜?
대상이 없습니다.
저기다. 가봅시다.
반갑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게이드.
왕의 명예를 위해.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넌 내 여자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거절.
그럼 또 뵙겠습니다.
달러 갑시다.
왕의 명예를 위해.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뭐 찾으신 거라도 있습니까? 멋진 모험 되십시오.
이곳에
뭘 도와드릴까요?
아, 겨우.
안녕히 가세요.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행복한 결말이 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네, 재밌긴 재밌는데 그 부활 방식이나 그런 게 조금, 예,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기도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재밌고, 네, 초보들이 조금 다가가기 힘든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러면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